안녕하세요. 다이아 크리스탈 인사드립니다. 우주 채널 기적 방송국에 오신 우리 우주님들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자, 우리 바로 시작합니다. 77조 세포들이 빛과 에너지로, 우주의 빛과 에너지로 우리의 몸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감사하고 사랑하죠. 우리 우주님들 오늘도 행복한 월요일 밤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께 제가 드리고 싶은 에너지, 말 에너지, 화교 부자 수업입니다. 거물 화교 사장에게 배운 부와 성공의 비밀인데요. 부자가 되는 지름길은 인간을 이해하는 거라 합니다. 평범한 회사원, 부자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제목, 화교 부자 수업, 오시로 다이 지음, 홍주영 옮김, 타커스 출판사입니다. 오시로 다이 씨는요, 치과용 의료기기 및 제조회사 등 5개 회사를 경영하는 30대 사업가인데요. 평범한 회사원 시절부터 창업을 염두에 두고 거물 화교 사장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2년간 매달린 끝에 제자로 들어가서 1년 동안 화교 스승의 세심한 지도하에 노점상부터 해외 무역, 상장 기업과의 거래 협상까지 매번 새로운 비즈니스에 도전하면서 화교 비즈니스의 모든 비법을 전수받았습니다. 프롤로그에 이렇게 나옵니다. 언젠가 사장이 되겠다고 생각하던 나는 영업사원 시절부터 돈 버는 비법을 알고 싶어 늘 기회를 노려왔다. 그러나 처음부터 화교를 스승으로 구한 건 아니었다. 비즈니스를 하려면 중국인에게 배워야 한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사업 파트너가 될 만한 중국인을 찾았다. 굳이 외국인. 그것도 중국인을 사업을 하겠다고 생각한 것은 커리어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생존력으로 승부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내가 먼저 내가 접근할 수 있는 모든 통로를 통해 제일 중국인, 제일 일본에 사는 중국인을 소개해달라고 의뢰했다. 메모를 붙여놓고 어떤 메모냐면은 비즈니스 파트너 구함이라는 메모를 붙여놨대요. 그래서 만남을 기다리기도 했는데 중국인들과 한 팀이 되어서 실제로 몇 가지 사업을 추진했는데 이분들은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끊겼다 합니다. 보기 좋게 배신당하기 때문이죠. 지금은 너무나 잘 아는 사실이지만 중국인은 성실하게 노력하지 않고 조금만 귀찮은 일이 생기면 금세 포기하고 훌쩍 떠나버린답니다.
일본에 정착해서 살고 있는 화교는 일본 사회 안에서 신용을 바탕으로 사업을 운영하기 때문에 중국인과 다르다. 이들은 실패해도 본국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신용을 잃지 않기 위해 상대에게 피해가 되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는다. 특히 내가 스승으로 모신 화교는 20여 년 전에 귀화해서 겉모습은 일본인과 구분이 안 된다. 길에서 마주쳐도 중국계라고 알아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것이다. 첫 만남부터 스승에게 범상치 않은 아우라를 느낀 나는 반드시 이 사람에게서 사업을 배울 것이다 라고 간절하게 바라기 시작했다. 즉, 결국 2년이 지나 제자로 들어가게 된 것은 그동안 줄곧 거절당했기 때문이다. 우선 일본인이라는 장벽이 높았고 스승은 비즈니스 상대로서 득이 된다면 일본인과 관계를 맺어도 상관없지만 자기 무리로 받아들이지는 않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단호하게 거절한 것은 아니지만 그 뜻은 정확히 전달되었다 합니다. 이후 회사를 다니면서도 끊임없이 스승을 직접 방문하고 전화를 걸고 편지를 보내고 거의 스토커 수준으로 매달렸습니다. 자, 이것은 실제 나와 스승이 대화를 나눈 것이다. 안녕하세요. 오늘 잠깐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당신이 내게 무슨 할 얘기가 있죠? 사업을 배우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은 직접 해보면 알게 된다니까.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꼭 가르침을 받고 싶습니다. 그거야 간단하지. 싼 물건이 있다, 사들인다, 원하는 사람에게 비싸게 판다, 이익을 남긴다. 자, 당시 나는 화교의 비즈니스를 신묘한 비법이라도 되는 것으로 믿고 있었기에 스승의 대답을 듣고 나를 무시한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 1년 넘게 스스로 돈을 벌 수 있게 되면 오라는 한마디뿐 계속 거절하는 스승의 의중을 진지하게 생각해보았다. 아무리 생각해도 결국 직접 해보는 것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다. 고민 끝에 인터넷에서 정보 제공 사업을 시작했다. 고객 한 명 한 명을 성실하게 응대한 덕분인지 석 달 정도가 지나자 사업이 서서히 자리를 잡고 안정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게 되었다. 다시 찾아갔다. 저는 스스로 돈을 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회사도 그만두었습니다. 물론 월급도 필요 없고 1년 후에는 반드시 독립하도록 최선을 다해 배우겠습니다. 부디 수업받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하하, 좋아. 내일부터 나오게. 스승은 김이 샐 정도로 순순히 제자로 받아들여 주었다. <laughs> 화교의 제자가 되는 첫 번째 관문은 통과했지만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확신할 수 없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화교 스승을 만난 우리 이 주인공님, 치명상만은 입지 말라. 자리를 정하고 드디어 실전에 들어갔습니다. 수업은 스승에게 지시받은 일을 하는 것이었는데 스승의 지시는 절대적이어서 반드시 해야 하지만 무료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이익의 일부를 보수로 받을 수 있었기에 조건이 나쁘지 않았다 합니다. 생각하지 않는다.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다. 스승은 내가 하는 일에 이래라 저래라 토를 달지 않았지만 치명상만은 입지 말라 하는 것을 항상 강조했다. 그리고 내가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할 것 같으면 언제나 도와주었다. 그 정도로 심각하지 않으면 실수하거나 손해를 보더라도 내버려 두었다. 그리고 나중에 내가 적자를 낸 이유를 그림으로 그려가면서 구체적으로 지적해 주었다. 덕분에 나는 성공보다 더 귀중한 실패를 많이 경험할 수 있었다. 이처럼 스승의 지시에 따라 다양한 업무를 경험해보기는 했지만 벌이가 좋은 일을 얻을 기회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화교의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다. 화교의 속도는 초고속이어서 한순간이라도 방심하면 금세 뒤처지고 만다. 새벽이든 심야든 스승이 호출할 때 즉시 달려가지 않으면 아웃. 이 일을 해볼 텐가? 라는 말을 듣고 조금이라도 망설이면 아웃. 화교는 상대의 사정 따윈 일체 상관없이 지금 당장 움직일 것을 요구한다. 스승은 일정을 채우지 말라, 생각하지 말라 라는 가르침을 특별히 더 강조했다. 일정을 채우지 말라라는 말은 기회를 잡으려면 즉시 움직일 수 있도록 여유 시간을 확보하라. 여러 가지 가르침 가운데 나는 이것을 특히 중요한 지침으로 명심하고 있다. 생각하지 말라 함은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스승이 가장 집요하게 반복한 말이다. 바보야. 생각해봐야 바보 같은 대답밖에 안 떠오르고 먹통이 생각해봐야 먹통 같은 생각밖에 안 나온다. 괜히 머리 굴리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해라. <laughs> 당시 나는 바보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짜증이 나서 그 말은 이미 몇 번이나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라며 이따금 반항하기도 했다. 스승은 알았으면 그렇게 하라 라고 대꾸할 뿐이었다. 스승의 생각하지 말라라는 말은 고민하지 말고 일단 움직여라, 직접 해봐라, 행동하기를 멈추지 마라 라는 뜻이다. 일정을 채우지 말라. 그것과 생각하지 말라라는 두 가르침을 실천하면서 나는 화교의 속도를 어느 정도 따라잡을 수 있게 되었다. 재밌는 것은 일본 사회에서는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미덕이지만 스승은 노력하지 말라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자주 했다.
나라면 할 수 있어. 내가 못할 리 없잖아? 계속 생각하면 진짜 이루어진다고 믿는다. 이 책의 서두에서 말한 것과 같은 이치다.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남들보다 특별히 더 열심히 일한 것은 아니었다. 일을 좋아하고 적극적으로 해온 것은 사실이지만 쉬는 날도 없어 잠도 줄인 채 일에만 매달리는 스타일은 아니고 그저 학생 시절부터 사장이 되어서 벤츠를 타겠다고 계속 믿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다. 화교는 돈 쓰는 방법 그리고 돈을 굴리는 방법에도 무척 탁월하다. 우선 화교는 자신의 일에는 돈을 쓰지 않는다. 상당한 수익을 거두고 있어 필요 없는 일에는 단 한 푼도 쓰지 않는다. <laughs> 사무실 경비도 100원 단위로 철저하게 계산한다. 돈에 대한 개념이 철저하지 못했던 나는 스승의 제자로 들어간 첫날 사무실에 전기 포트로 차를 끓이다가 꾸중을 들었다. 전기세 아까우니 건물의 공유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라는 것이었다. 스승이 애용하는 1,000원짜리 볼펜을 잃어버렸을 때도 지독하게 혼나야 했다. 일은 실패하면 돌이킬 수 있지만 잃어버린 볼펜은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스승은 말했다. 지당한 말씀이다. 한편 화교는 자신의 동료에게 나누어주는 돈은 아끼지 않는다. 다른 사람의 지갑에 돈을 넣어둔다라는 화교의 가르침은 내게 돈 사용법에 대한 혜안을 열어주었다. 화교는 돈뿐만 아니라 지식, 정보, 기술 등도 상대에게 가르쳐주어 나누어 갖는다. 자신의 돈과 시간을 들여 습득한 것이니 공짜로 가르쳐주기 싫거나 아까운 마음이 들 법도 한데 화교는 아낌없이 베풀어준다. 한 발 앞을 내다보기 때문이다. 사업은 절대로 혼자 하지 않는다. 100억 원을 만드는 것은 아주 간단하다네. 어느 날 스승이 이렇게 말했다. 인간이 1000년을 산다고 해도 하늘을 날 수는 없지만 300년쯤 산다면 지금 자네 수준으로도 100억 원 정도는 만들 수 있어. 문제는 그 속도를 어떻게 올리느냐는 것이지. 스승의 말에는 중요한 가르침이 들어있다. 바로 돈 버는 속도를 올리라는 것이다. 돈 버는 속도를 올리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다. 첫째, 쉬지 않고 달리면 된다. 나는 이 말을 명심해 첫 사업을 시작할 때 중국 공장의 사장 눈에 들었고 그 덕분에 많은 편의를 제공받아 쉽게 자리 잡을 수 있었다. 사장은 자네는 한순간도 쉬지 않고 항상 달리고 있지. 그게 성공의 결정 요인이야. 라며 내 노력을 높이 인정해 주었다. 크게 한 방을 노리려고 하지 않고 하루하루 성실히 일하면서 꾸준히 달려가다 보면 성공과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이다. 당연한 말이지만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들이다. 이들은 남들이 걷거나 휴식을 취할 때 쉬지 않고 달린 사람들이다. 돈 버는 속도를 올리는 두 번째 방법은 혼자서 일하지 않고 잘하는 사람과 함께 일하는 것이다. 혼자서 10년을 걸릴 일도 10명이 함께 하면 1년 안에 목표를 이룰 수 있다. 시너지 효과가 나면 그보다 훨씬 더 앞당길 가능성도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팀원의 역할이다.
화교는 기본적으로 세 개의 역할, 구성된 팀을 조직한 후에 일을 추진한다. 1. 기획하는 사람, 사업 계획하고요. 그 다음 실행하는 사람, 업무를 수행하고요. 3. 돈을 내는 사람, 출자입니다. 나 역시 세 개의 역할로 구성된 팀을 만들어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한 빠른 속도로 의료기기 제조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었다. 나는 사업을 기획하는 역할을 맡았다. 내 기획이 돈이 된다는 확신이 들자 다음 단계로 실행할 사람을 정했다. 내 기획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정예의 영업직원 몇 명과 기술 서비스 담당자가 필요했다. 그들을 정한 뒤에 돈을 내는 사람, 즉 투자자를 소개받아 곧바로 사업을 시작했다. 화교들은 늘 좋은 투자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익을 낼 가능성이 높은 사업이라면 앞다투어 투자 의사를 밝힌다. 결정 속도도 매우 빨라서 불과 1시간 정도의 미팅을 통해 투자 결정을 내린다. 나는 이들에게 사업의 성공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어필해 투자를 이끌어냈다. 우와. 세 개의 역할로 구성된 한 팀, 드림팀이네요. 자, 이때 팀원을 뽑는 기준이 있습니다. 이것은 오직 실제 프로젝트에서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낼 수 있느냐다. 돈을 갖고 있지 않으면 돈을 내는 사람이 될 수 없듯 사업을 기획하는 사람도 현장 업무를 실행하는 사람도 결국 그만한 능력이 있느냐가 기준이 된다. 이는 모든 비즈니스에서 적용되는 원리다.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은 그 일을 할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맡기면 된다. 무엇이든 다 잘하는 사람이 될 필요는 없다. 항상 두 가지 판단 기준을 세운다. 우리의 삶 중에 비즈니스가 아닌 것이 없다. 따라서 비즈니스를 잘하려면 넓은 시야로 바라보아야 하는데 이는 화교 비즈니스의 핵심을 표현하는 말이다. 하지만 삶 전체를 조망하는 넓은 시야뿐만 아니라 일상의 사소한 것을 놓치지 않는 좋은 시력도 중요하다고 화교들은 말한다. 화교 스승은 비즈니스에는 두 가지 잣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하나는 현재를 판단하는 짧은 잣대, 다른 하나는 미래를 측량하는 긴 잣대. 흔히 큰 목표를 이루려면 사소한 것에 연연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한다. 또한 미래의 꿈을 이루려면 현재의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화교는 미래의 목표와 현재의 과제, 양쪽 모두를 중요하게 여긴다. 짧은 잣대를 더하면 긴 잣대가 되기 때문에 단 하나의 승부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다른 한쪽 눈으로 현재를 바라보고 그 다음 눈으로는 미래를 내다보아야 한다고 말한다. 과정과 목표, 현재와 미래, 균형 있게 바라보고 어느 하나 소홀히 하지 말라는 것이다.
화교의 가르침은 오직 인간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따라서 수단과 방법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 이 기준에 따르면 모순적인 것이 없다. 선입견 없이 받아들이고자 하면 무한한 가르침을 얻을 수 있지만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으면 화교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기란 불가능하다. 큰 소리를 내지 않는다. 화교가 상대에게 먼저 싸움을 거는 것은 오직 한 가지 경우인데 체면만 망가지지 않는다면 웬만한 일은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는 게 화교의 특징이기도 하다. 화교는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상대와 화해하기 위해 다양한 방책을 강구한다. 분노를 드러낸다면 그것은 매우 위험한 신호다. 웬만해서는 감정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화교가 분노를 표출했다는 것은 이미 싸울 준비에 들어갔다는 뜻이다. 이때 조심스럽지 못하게 대응했다가는 자칫 생각지도 못한 대사건으로 번질 위험이 있다. 부끄럽지만 사실 나도 직장 생활을 할 때 사소한 일에 발끈해서 상사에게 소리를 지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당연히 사내 평판이 좋지 않았고 아무리 우수한 영업 실적을 올려도 인사평가는 엉망이었다. 욱하는 성격 때문에 계속 손해를 본 것이다. 내가 이런 성격을 고치게 된 것은 화교 스승 곁에서 비즈니스를 배우기 시작하면서부터다. 스승은 내 목소리가 너무 크다고 지적하고 의도적으로 작은 목소리를 내라고 가르쳐 주었다. 그때까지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목소리가 큰 편이었기 때문에 비즈니스를 할 때 이점이 있다고 믿어왔는데 내 목소리가 주의를 집중시켜 신뢰감을 준다고 생각한 것이다. 하지만 정작 사람들은 큰 목소리로 전달되는 이야기를 쉽게 흘려버린다. 반대로 작은 목소리로 소곤소곤 대화하는 소리가 들리면 은근히 신경이 쓰이고 귀를 기울이게 된다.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아듣기 어렵기 때문에 잘 들으려고 귀가 반응한다. 아무리 재미있는 내용이라도 집중하는 시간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그러나 도중에 연설자가 잠시 멈췄다가 작은 목소리로 조용조용 말하기 시작하면 어떨까? 방금 무슨 목소리로 이야기한 거 아닌가? 하며 문득 고개를 들게 될 것이다. 쫑긋 귀를 세우고 자세를 고쳐 잡게 될 것이다. 이 방법은 회의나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다. 비즈니스 상담을 할 때도 고객이 설명을 잘 듣고 있지 않거나 집중도가 낮으면 오히려 작은 목소리로 바꾸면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가 있다. 이익은 눈앞의 돈뿐만이 아니다. 사람의 가치는 당사자만 보아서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상당한 돈을 갖고 있는 사람과 수중에 돈은 없지만 돈을 벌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는 사람 둘 중에 누구와 사귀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이익이 될까요?
이를 마케팅 이론에서 말하는 고객 생애 가치의 개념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화교는 사람의 가치를 판단할 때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의 인맥도 가치에 포함시킨다 합니다. 화교의 기준에 따르면 친구가 4명인 사람은 그 4명과 당사자를 포함해 총 5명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친구뿐만 아니라 가족, 친지, 지인들도 그 사람의 가치에 포함됩니다. 당사자는 평범한 배경을 가졌지만 그의 죽마고우가 유명한 변호사가 되었다든지, 친한 동료가 떠오르는 IT 기업의 사장으로 성공했다든지, 가까운 친인척이 국세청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든지 하는 깜짝 놀랄 만한 인맥을 지니고 있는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나 또한 공개되어 있는 프로필만으로 추측할 수 있는 인맥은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는데, 그 프로필만 보고 나를 보고 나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실제로 내 인맥을 잘 아는 사람 중에 어느 쪽이 더 이득일까요? 당연히 후자가 이득입니다. 내 인맥을 속속들이 알고 있을수록 내게 부탁할 수 있는 일도 많아질 것입니다. 상대의 가치를 알기 위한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은 직접 물어보는 것입니다. 휴일에는 주로 무얼 하세요? <laughs> 라며 잡담으로 시작해도 좋고, 지금 뭐뭐 건으로 상황이 어려운데 혹시 그 방면의 전문가를 알고 계신가요? 하고 직접적으로 도움을 구해도 좋다. 일단 무슨 이야기든지 화제를 이어나가면서 상대의 인맥을 확인해 보는 것이다. 지금 당장 상대가 돈이 있는지 나에게 이득을 주는지 보다 장래에 그럴 가능성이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돈 거래만 하는 관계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이익을 돈으로 취하는 데 집착하면 다음 단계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관계를 지속하면서 이익을 얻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일을 통해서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일의 보수는 일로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즉, 지속적인 거래 관계를 통해 이득을 얻는 방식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자신의 제품을 구매한 고객은 나중에 소모품도 구매할 것이고 사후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신제품을 구매하는 등 장기에 걸쳐서 관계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회사들은 제품을 다량으로 구매하는 고객에게는 최대한 싸게 해드릴 테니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 라며 초기 이익을 최소화하기도 합니다. 화교들은 여기에서 더 나아가 적자를 감수하면서까지 고객에게 이득과 신뢰를 주어서 지속적인 관계를 맺어두기도 합니다. 사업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비즈니스의 연속성을 유지하도록 지속적인 거래 관계를 유지하면서 레버리지 효과를 거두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은 경영자에게만 한정되지 않고 일하는 사람 누구에게나 해당하는 기본 법칙입니다. 일의 보수를 돈으로만 환산하는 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은 시급으로 일하는 아르바이트 직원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는 언제까지나 지속적인 수익을 얻지 못하고 눈앞의 이익만 쫓는 삶에서 벗어날 수가 없으니까요. 자, 화교의 가르침입니다. 눈앞의 작은 이익에만 집착하는 사람이나 조직은 성공하지 못합니다. 지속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초기에는 손해를 감수하는 전략을 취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화교 부자 수업을 들어봤는데요. 이 책에서 배운 내용이 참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느 누구와도 교재를 통해서 이어가는 가치적인 삶, 네, 그 수업이야말로 우리 인간들을 위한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화교 수업을 통해서 오늘 배운 지식을 우리 서로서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기적방송국의 우리 우주님들 오늘도 좋은 잠 주무시고 사랑과 축복, 감사 24시간 송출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